이웃과의 조화로운 삶. 불교에서는 이웃과의 관계도 하나의 소중한 인연이라 여기며 살아간다. 가까이 사는 사람일수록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다. 그래서 먼저 자비의 마음을 내어보는 것이 수행이라 여긴다. 이웃이 불편한 행동을 보일 때에도 그 뒤에 있는 그 사람의 고단함을 바라보려 한다. 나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도 인연의 흐름 속에서 생겨난 것이라 생각하며 포용한다. 때로는 먼저 인사를 건네고 때로는 작은 도움을 전하며 관계는 부드럽게 풀려간다. 불교의 가르침은 말한다. 조화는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 흘러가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것이라고. 오늘도 이웃에게 미소를 건네는 작은 행동이 곧 수행이며 우리 삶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씨앗이 된다.